스포츠를 사랑하는 우리 토쟁이 친구들아, 토토박사 토박이야. 이번 회차 다들 건승했니? 난 완전 박살났다. 미안하다 친구들아. 바로 리뷰 시작할게. 어, 비아레알 대 그라나다야. 첼시와 슈퍼컵에서 좋은 모습을 비아레알이 보여서 그 승리를 점쳤는데 뭔가 팀플레이가 맞지 않고 좀 지지부진했지 경기가. 이 경기는 언더로 접근했어야 한다는 생각이 좀 들었다. 당분간 비아레알도 지켜봐야 할 것 같아. 적중 실패. 독일 슈퍼컵 도르트문트 대 뮌헨이야. 홀란드 대 레반도프스키 대결에서 레반이 케이오로 이겼지. 어, 이 두 골 한 도움으로 완벽한 승리였어. 도르트는 역시 뮌헨의 밥이었던 것 같아. 내가 완전 잘못 짚었다. 아인트호벤의 모습을 도르트한테 약간 좀 기대했었는데 아무튼 미안하다 친구들아. 도르트는 수비가 너무 안 좋으니까 당분간 오버가 좀 좋아 보인다. 그다음 챔스 플레이오프 어, 모나코 대 샤크타르야. 모나코가 이 경기를 위해 리그 경기를 거의 포기하다시피 그 라인업을 들고 경기를 했어. 그런데 오히려 샤크타르한테 져버렸네. 어, 주전도 다 내보내고 홈에서 무도 못했다. 답이 없다 모나코는. 다음 리그 경기에 모나코 승은 일단은 좀 찍지 않길 바래. 어, 지금 패턴이 좀 그러니까. 그리고 셀틱 대 알크마르야. 역시 셀틱은 홈 깡패가 맞더라. 그 일본 선수 후루하시가 어, 아주 좋은 활약을 했어. 어, 선제골도 넣고 활동량도 많았지. 제대로 영입을 한 것 같아. 반면에 역시 알크마르는 그 골 결정력에서 부족한 모습을 좀 보였어. 올 시즌 기대하기가 어, 좀 불안하더라고. 아무튼 적중 성공. 벤피카 대 호벤이야. 이 경기는 좀 어렵다고 생각했는데 어, 벤피카가 이 대 일로 이겼네. 경기 내용은 수치상으로 뭐 거의 대등했다고 봐. 호벤이 연승이 너무 길어져서 한 번쯤 꺾일 만하기도 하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여기서 꺾여버렸다. 아, 근데 물을 낳을 줄 알았는데 질 줄은 몰랐다. 미안하다 친구들아. 페네르바체 헬싱키 어, 마이너스 일 핸디승을 추천했는데 일 대 영으로 간신히 이겼어. 그건 내가 몰랐어. 페네르바체 그 선수단이 지금 부상하고 이적으로 벤치가 많이 비어 있었어. 그래서 한 골 넣고 한 골도 좀 뽀록성으로 어떻게 넣었지. 공격 안 하고 볼만 돌리고 패스를 막 백패스만 겁나 했어. 정보가 좀 부족했다 이거는. 그래서 적중 실패. 근데 변의 경기들은 그냥 말하지 않을게. 이번에 정말 많이 틀렸다. 뭐 이럴 때도 있지. 맘 한번 추스리고 하자. 어, 오늘 또 주말인데 경기가 많으니까 어, 배당이 좋고 안전한 경기들로 잘 추려서 올게. 이번에 진짜 느낌 좋다. 어, 픽경기 영상으로 좀 이따 올 테니까 이따 보자 친구들아. 안녕.